네, 안녕하세요. 제리보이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진짜 집에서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과연 백패킹 어디까지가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백패킹 인구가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증가했는데요. 사실 이 백패킹이라는 게 합법과 불법의 중간 영역의 회색지대에 있는 그런 레포츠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디를 갔을 때 여기가 과연 야영을 할 수 있는 곳이냐, 아니면 취사를 해도 되는 곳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논쟁도 많고, 그리고 사실 이거를 정확히 알려주는 곳들도 별로 없는데요. 제가 그래도 여태까지 백패킹을 하면서 주워 듣고 그리고 혼자서 좀 조사해보고 그래서 알고 있는 그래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이 즐기기 위한 팁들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네, 사실 이 백패킹이라는 것이 백패킹 자체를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라는 명확한 법적인 근거나 해석은 없습니다. 백패킹을 즐기기 위해서는 두 가지 관점에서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잠을 자는 것, 즉 야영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음식을 조리를 할 때 화기를 사용할 수 있는지의 여부, 즉 취사, 요 두 가지 문제가 법적으로 저촉이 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취사와 야영 이 두 가지가 굉장히 복잡하게 우리나라의 법령에 여기저기 얽혀 있습니다. 산림보호법, 자연환경공원법, 자연공원법, 하천법, 그 외에 식물보호, 동물보호 등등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법령에서 이 야영과 취사에 대한 법적 제한을 다루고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인 법안 몇 개만 가지고 어떤 곳에서 저희가 백패킹을 할 때 문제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백패킹을 가신다고 할 때는 산으로 많이들 가시죠? 그렇다면 법적으로 살펴봐야 될 법은 바로 산림보호법입니다. 산림보호법에서는 산에서는 화기나 흡연에 대해서 금지하고 있는 법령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웬만한 산에서는 화기 사용이 금지되어 있다고 보시는 게 제일 이야기가 편하실 거예요. 화기 사용이 금지가 되어 있다는 의미는 취사를 할 때 불을 쓰면 안 된다는 의미겠죠. 마찬가지로 날이 춥다고 해서 불을 난로 대용으로 쓰거나 하는 모든 것들을 포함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산에 가셨을 때는 그냥 절대 화기 사용을 안 하시는 게 불법적인 요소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간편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법이 자연공원법입니다. 자연공원법에서는 국립공원, 도립공원, 군립공원, 그 다음 지질공원, 이런 국가나 지방단체가 지정한 공원들에서는 야영, 취사, 흡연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설악산 국립공원, 그 다음 지리산, 북한산 이런 국립공원이라는 곳들, 그리고 또 지방자치단체에서 정한 도립공원, 국립공원 이런 공원들 포함해서 공원으로 지정된 지역에서는 취사, 야영, 흡연 모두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즉 백패킹이 아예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백패킹에 관련된 법안이 하천법이랑 수도법이 있는데, 하천법에서는 어떤 국가가 지정 고시하는 지역에서의 야영과 취사를 금지하고 있고요. 수도법에서는 상수원 보호구역에서는 야영과 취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어디가 지정되어 있는지를 알기는 좀 어렵잖아요. 상수원 보호구역 같은 경우는 그 길 가다가 보시면 표지판으로 잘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지역에서는 취사와 야영이 금지되어 있으니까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야생생물법, 자연환경보존법 등등 해가지고 다양한 법률에서 일정한 지역을 고시한 지역에는 이 야영이나 취사를 제한하고 있는 곳들이 많은데, 이런 곳은 대부분 그 지역에 가셨을 때 어떤 현수막 같은 거를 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곳에서는 야영이 금지되어 있다, 또 화기 사용이나 취사가 금지되어 있다라고 그 지방 단체에서 그걸 알리는 팻말들이나 현수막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서는 야영과 취사를 자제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려운 법령에 대해서까지도 이래저래 얘기를 드렸는데 간단하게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산에 갈 때는 어떤 산이건 간에 화기 사용은 불법이다. 두 번째, 공원으로 지정된 지역에서는 야영 취사 모두 불법이다. 즉 백패킹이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상수원 보호구역에서는 야영과 취사를 하시면 안 된다. 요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본인이 불법적인 요소를 본의 아니게 저지르는 행위는 방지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걸로 인해서 불미스러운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곳을 가야겠다, 이곳에 가서 백패킹을 하고 싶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과연 이곳이 문제가 없는지를 어떻게 아느냐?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저랑 같이 컴퓨터를 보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노트북을 한번 열어보고 화면을 보면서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를 켰습니다. 여기서 인터넷을 먼저 켜시고요. V월드라는 곳을 검색해 보세요. 이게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국가의 어떤 공간 정보를 모두 볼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네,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지도가 뜨는데요. 이 왼쪽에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공원이라든지 상수원 보호구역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국토에 어디에 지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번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공원이 어디가 돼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을 누르신 다음에 이 체육을 누르시면 국립자연공원, 군립자연공원, 도립자연공원 이렇게 있죠. 이 세 가지는 모두 다 이 법령에 의해서 취사와 야영이 금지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이 우리나라 지도에 막 표시가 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이 지역에서는 백패킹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대를 해서 보면 서울 같은 경우는 북한산 일대가 여기가 아마 사패산까지일 거예요. 사패산까지 이렇게 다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남한산성이 이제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저도 가끔 자주 가는 노고산, 노고산의 경우도 색깔이 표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야영을 하시는데 문제가 없는 지역입니다. 이번에 한번 어느 산에 백패킹을 가려고 하는데 그곳이 문제가 없는지 이런 식으로 지도를 보시면서 색깔이 표시된 지역이 아니면 야영하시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을 보고 싶으면 상수원 이렇게 치시면 상수원 보호가 있고요. 누르면 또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곳곳에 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표시된 곳은 취사나 야영이 제한되는 곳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이 갈 곳에 대해서 문제가 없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안에서 각종 국토에 지정된 구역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백패킹 가실 때 이거 눌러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저희가 자주 보는 네이버나 다음 지도에는 표시 안 되어 있는 그런 정보들이 있으니까 확인 가능하세요. 물론 모바일로도 접속이 가능하니까요. 모바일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컴퓨터를 가지고 실제 문제가 있는 지역을 찾아내는 실습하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백패킹이라는 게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닌 중간지대에 좀 불분명한 그런 레저 활동임에는 명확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즐기는 입장에서도 당연히 불법적인 걸 일부러 즐기고 싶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가이드들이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제가 일단 아는 선 안에서 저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 그래도 즐기시는데 내가 범법자가 될 수 없고 불법을 저질 수는 없으니 조금이라도 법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잘 즐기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팁을 드려봤습니다. 이 영상이 반응이 좋다면 또 다른 백패킹 관련된 팁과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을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으니까 <laughs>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조회수 좀 많이 올라가게 좀 널리 널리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어요. 정말 캠핑과 백패킹을 가기에 좋은, 최고 좋은 날씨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제가 알려드렸던 팁 잘 인지하셔가지고 즐겁고 재미나고 안전한 백패킹 그리고 캠핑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즐겁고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